안녕하십니까. 코이노니아 창립 멤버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양재천에 나와 있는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개나리 그리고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. 활짝 핀 벚꽃처럼 우리 코이노니아 사업도 활짝 피기를, 발전하기를 기대해 봅니다. 그리고 벚꽃의 숫자만큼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우리 클럽 2000을 완성해 보십시다. 말 그대로 생소융합의 완성을 보여줘야 되겠지요. 소비자주권시대가 뭔지, 사전예약구매가 뭔지, 소비파워 시대를 우리 함께 만들어 보십시다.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2호선 역 3역 4번 출구 오른쪽에 보면 제주은행 지하에서 세미나가 있습니다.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이고요. 상황에 따라서 시간과 장소는 바뀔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. 저랑 같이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벚꽃이 너무 예쁘죠? 클럽2000 화이팅! 코이노니아 화이팅!